내가 하느님을 떠날 수 있어도 하느님은 나를 떠나시지 않고 늘 내 곁에 계십니다. 하느님을 노래하고 사랑하는 김정식 로제의 음악 인생. 내가 밤길을 가고 있을 때 누군가 등불 밝혀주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한 빛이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등불 밝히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 많이 들어봄직한 내용이지 않으신가요? 많은 분들이 좋아하는 생활성가 예수 내 작은 기쁨의 한 소절이었습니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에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생활성가 가수죠. 김정식 로제 선생님의 음악 인생을 들어봅니다. 지금 전화 연결되어 있는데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 대림 개편과 함께 처음 인사드리는데요. 저희 광주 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분들께 소개 인사 부탁드릴게요.
네. 네, 광주 가톨릭 평화방송 청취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께 하게 돼서 정말 기쁘고 반갑습니다. <laughs>
그리고 정말 많은 사랑 받으시잖아요. 특히 저희 광주에서요.
네.
그렇게 해서 저희가 초청을 했습니다.
네.
매주 월요일 이 시간에 함께 하시잖아요.
네.
소감이 어떠세요?
예. 행복의 감입니다. 원래 그런 말 있죠.
아, 네.
예언자는 고향에서 대접받기 어렵다. 근데 내 고향에서 이렇게 초대해줬고 또 우리 고향 사람들하고 전화로나 전화방송으로 소통을 할 수 있게 돼서요. 가슴이 설레고 그렇습니다.
맞아요. 광주가 고향이시죠?
장성입니다. 광주 옆에.
광주 옆에 장성이 고향이시고요. <laughs> 저도 고향이 장성입니다.
<laughs> 예. 예.
네, <laughs> 광주에도 자주 특강 초청을 오시고요.
예? <laughs>
저도 사실 그 특강 때 뵌 적이 있는데 쑥스러워서 인사를 못 드렸는데요.
예. 예.
이렇게 인연이 될 줄 몰랐네요.
예. 예. 아, 장성에서 인물이 샘난다 그랬는데 넷이 났네.
그렇게
<laughs> 네네.
<laughs> 내시 났네요. 이 전국을 누비면서 노래로 하느님의 사랑을 전하고 계시는데 많이 바쁘시죠?
네. 네.
요즘 어떠신가요?
대림절 이제 다가와서 대림절 다가오면 대림절뿐만이 아니라 미리 그 준비하느라고 대림절 전에 대림 특강, 대림 피정 이런 걸 많이 해요.
네.
그래서 그리고 또 그걸 거의 마무리 질 때쯤 되면 또 성탄 전야 콘서트, 또 성탄 축하 콘서트 해갖고요. 다른 때보다 일정이 굉장히 이게 많긴 한데요.
그렇다고 해서 바쁘지는 않은 게 그 일정이라 그래봐야 한번 초청하면 뭐 한두 시간, 두세 시간이잖아요. 그래서 힘들게 일하는 분들에 비하면 사실 바쁜 게 아니죠.
예.
근데 일정이 이제 다른 때보다 좀 많다 이거죠.
그리고 또 저희가 월요일에 매주 생방송으로 이렇게 함께하게 됐으니까요. <laughs> 이제 바빠지시지 않을까, 월요일에는.
네.
<laughs> 감사의 인사 전하고요.
네네네.
오늘 첫 시간인데 첫 시간 어떤 곡으로 함께 할지 제가 힌트를 정말 쉬운 힌트를 드리긴 했는데 소개해 주시겠어요?
네. 네.
예수, 내 작은 기쁨.
네. 예수 내 작은 기쁨. 예, 예.
네. 선생님, 이 곡은 언제 작사, 작곡을 하신 건가요?
네. 이게 우리가 프랑스에서 때 작곡되었기 때문에 이게 또 프랑스 말로 해볼까요?
네.
Jésus ma petite joie. 괜찮은가요?
Ma petite joie. 네.
네.
Ma petite joie.
<laughs> 그래, 예.
내 작은 기쁨. 그럼 당시에 이때 프랑스어로 작사를 하신 거고요.
예. 이게 같이 떠오른다고 생각을 해야 돼요.
아, 네.
이게 이렇게 앉아갖고 뭐 이렇게 작성을 해서 이걸 뭐 우선 이제 그리고 뭐 이렇게 발전시키고 그런 게 아니고, 저 같은 경우 아주 짧은 순간 떠오르면 떠오른 거고 안 떠오르면 뭐 어쩔 수 없는 거기 때문에 거의 동시성인데 1989년이니까 지금부터 몇 년 전인가요? 28년 전인가요?
그렇군요.
네네.
네.
네.
산수에 약해서요, 선생님. 지금까지 그러면 총 몇 곡의 생활성가를 작사, 작곡하셨는지요?
네. 생활성가라고 그렇게 뭐 딱히 구분 짓기는 어려워요. 근데 그렇지만 아무튼 이렇게 성가라는 어떤 사람들이 보편적으로 생각하는 그런 생각으로 접근하려면 150곡쯤이 되고요. 또 생활성가만을 작곡한 것이 아니고 여러 장르의 음악을 만들었기 때문에 한 전체적으로 한 600여 곡이 되는데요.
네, 제가 기사에서도 봤지만 정말 여러 장르의 곡, 생활성가뿐만이 아니라 여러 장르의 곡으로 함께 하시잖아요.
네네.
그 무궁무진한 이야기는 차츰차츰 전해 듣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네.
오늘 주제로 다시 돌아와서 예수 내 작은 기쁨, 이 곡은 어떻게 해서 그 프랑스에서 만들어지게 되었을까요?
그래요. 네. 예, 그때 제가 우리 그 이제 생활성가라는 장르를 만들어갖고 뭐 생활성가회라는 그런 그 찬미하는 단체가 시작된 지가 84년이었으니까 한 5년쯤 지날 때였고요. 우리나라에는 그때 그 성체대회를 네, 할 때였어요. 그때가 성체대회를 할 때는 것 같은데 하고 난 후인가? <laughs> 아무튼 뭐 그쯤에 즈음인데요.
예.
프랑스에는 그 그레고리안 성가가 우리 교회의 이제 전통적인 그 사선보 기도 노래가 있는데 우리 지구촌에서 지금 지구촌에 있는 음악의 시초라고 할 수가 있죠. 그게 이제 프랑스 생불 지방에서 생겨났어요.
네. 예.
이게 바티칸이 우리 로마 카톨릭의 중심이다 보니까 바티칸으로 이제 나중에 가서 그게 정형화 되었단 말이에요.
음.
근데 프랑스에서는 정형화 되기 전에 아주 자유로운 그런 형식의 그 원조격인 그레고리안을 이렇게 보존하고 있는 거예요.
네.
근데 그거를 갖다 이렇게 전수하고 해야 되는데, 유럽인들이 육식을 많이 해서 그런지 좀 소리가 굵어지고 목소리가 그리고 약간 비브라토가 있고 그렇게 됐어요.
그렇군요.
그러다 보니까 상대적으로 목소리가 가늘고 미성인 채식을 위주로 하는 뭐 동양 사람이라거나 제3국가 사람들을 종종 이렇게 초대해서 공부도 시켜주고 파리 음악원에서 그리고 또 이렇게 모든 그 숙식 그런 걸 다 제공해주면서 뭐 콘서트에 참여시켜서 이렇게 솔로로 쓰기도 하고 또 그러면서 그 그레고리안을 전수시키는 거죠.
아. 네. 네.
네.
그래서 프랑스에서 먼저 선생님을 초청을 한 거고요.
그쵸. 예.
네.
프랑스, 초청을 해가 프랑스로 가서 그 그레고리안 단체가 한 3, 40명이 돼요. 대부분 프랑스 사람, 이제 파리 사람들이죠. 그 사람들하고 함께하게 됐는데 지금 그걸 제가 이 노래를 만든 날이 대림 주일이었어요. 1989년 11월 30일.
11월 30일이요.
그러니까 네.
네.
토요일 날부터 가서 일요일까지 1박 2일로 이렇게 철야기도 같은 걸 하는 건데 우리 한국에서는 철야기도 뭐 날 세워서 막 노래하고 함께 모여서 그런 거잖아요.
아. 예.
근데 거기 프랑스는 그게 아니고 그야말로 밤새워서 서로 이렇게 한 사람씩 교대로 예, 침묵으로 기도하는 거예요.
다르군요. 네. 네.
그래서 그런 데를 가게 되었는데 그 파리에서 북쪽으로 한 40, 50분 떨어진 곳에 가서 시골 마을에 가서 그 성당을 한 사람 한 사람씩 교대로 가야 되니까 낮에는 전체적으로 길을 익혀주느라고 한번 갔다 왔어요. 이렇게 뭐 소풍 삼아서.
아, 낮에 한번 미리 갔다 오신 거고요.
그쵸.
네.
근데 미리 가면서 놀라운 게 그 한 40분, 45분을 걸어가는 동안 이 민가가 뭐 세 채인가밖에 없는 거예요. 또 띄엄띄엄.
<gasps> 네.
그리고 아시겠지만 프랑스 그런 시골에 가면 들판에 뭐 가로등도 없고 차가 다니는 것도 아니고 뭐 사람도 안 보이고 집도 안 보이고 그러면은 밀밭하고 간간히 있는 뭐 나무들 그 사이로 밤에 깜깜할 때 한 시간을 걸어간다고 생각을 해보시라고요.
그 길을 밤에 혼자 갈 수 있을까요?
어?
아, 네.
네네네. 그럼 내가 아니 이 사람들은 근데 늘 그래서 그런지 아무 걱정도 없어요. 근데 나는 이게 어떡하나.
네.
근데 그렇다고 그걸 뭐 그런 걸 얘기할 수도 없고 그래갖고 좀 물론 가서 이제 뭐 성당 내부를 이렇게 이제 둘러보고 함께 기도하고 오는 건데 그 성당이 뭐 1500년쯤 된 돌로 된 성당이란 말이에요.
예. 어.
한 20, 30명밖에 못 들어가요.
네.
그런 작은 성당인데 아 걱정이 돼가지고 아우 저 밤에 이걸 어떻게 혼자 오냐. 그리고 밤에 가다가 또 혹시라도 귀신을 만나면 내가 그때는 불어가 익숙하지 않은 때 갖고 뭐 말이 통해야 뭐 귀신한테 뭐 사정을 해보긴 하지 뭐
그럼요. 아. 또 말은 못하고 혼자서 계속 걱정하셨군요. 네.
그러니까 귀신과 만났을 때도 내가 소통이 안 되는 거죠. 그래서 혹시 내가 귀신에게 별로 감정을 건드리지 않았는데도 말이 소통이 안 돼가지고 무슨 일을 당하진 않을까 이런 걱정까지를 재밌게 하고 뭐 저녁을 먹고 나서 이렇게 시간 배정하는 뽑기 하는데 나는 귀신의 활동 시간을 좀 벗어나서 초저녁이나 새벽에 걸리면 좋겠다.
네. 네.
아, 뽑았는데 세상에 2시, 3시에 걸렸잖아요.
아. 어머, 딱 그 새벽 2시, 3시에 걸렸으면 몇 시에 출발하셔야 하는 건가요?
그래갖고, 예. 그러니까 1시에 출발하는 거죠, 1시에. 누가 깨워줘갖고. 그러니까 가장 귀신들의 극성스러운 활동 시간에.
네.
<laughs> 그래가지고, 길을 나섰는데 하늘, 갑자기 그런 거 다 잊어먹고 하늘을 보니까 뭐, 이 젓가락 하나 꽂을 데 없이 별이 빼곡 차 있는 거예요.
새벽 1시에 길을 나섰네요. 네.
11월 30일 날 그 북유럽의 하늘이.
상상을 해볼까요?
와, 세상에.
지금 한번? 묘사를 해주신다면요. 네.
내가 지난 7월 달에 부탄에 가서 또 그런 하늘을 봤거든요. 공해가 없으면 그렇더라고요, 하늘이.
예.
구름이 그냥, 아, 별이 꽉 차가지고, 막 별에 관한 막 노래를 다 혼자 흥얼흥얼 부르고, 뭐, 별 생각이 나는 건 다 했어요. 뭐, 알퐁스 도테의 별 이야기도 생각나고, 황순원의 소나기도 생각나고, 아, 그러다가 내가 갑자기, 아니, 나 이제 무서울 것 같은데 지금 뭐야, 막 노래를 부르면서 이렇게 흥겹게 왜 가고 있지? 하고 발걸음을 딱 멈췄는데, 야, 온몸에 그냥 이 전율이 쫙 내려오는 거예요. 아마 나중에 생각하니까 그게 순간 두려움이 온 것 같아요.
네.
근데 그때 내가 이렇게 인식한 것은, 아, 내가 왜 이렇게 행복하게 이 길을 가고 있느냐 하면, 내가 힘들고, 또 여기, 밤길, 뭐 주로 영혼의 밤길이겠지만, 그럴 때 함께 동행해달라고 청한 그리스도가 지금 나랑 함께 손을 잡고 이 길을 가고 있구나.
그래서 두렵지 않았구나. 네.
이게 그 순간 이 노래가 나왔다 이 얘기예요. 순간, 아주 짧은 순간이죠.
그래서 만들어진 노래가 예수 내 작은 기쁨이군요.
예.
저희가 항상 듣고 흥얼거리고 했던 가사가요.
그렇죠. 예. 네.
이런 일화가 숨겨져 있었습니다.
네, 네.
선생님, 그 가사를 읊어주시겠어요?
예. 아, 저요?
네.
저 안 읽어도 그거 다 외우고 있어요. <laughs> 읽어보겠습니다.
한번 음미해볼까요?
예.
네.
네. 내가 밤길을 가고 있을 때 누군가 등불을 밝혀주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한 빛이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등불 밝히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 내가 미움에 떨고 있을 때 누군가 날 위해 아파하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용서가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아파하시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 내가 고난에 울고 있을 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위로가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
아, 이렇게 들어보니 정말 다르게 느껴지는데 선생님께서는 이때 가장 깊고 절실하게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하게 하고 계시는구나 느끼셨고 그래서 이 노래가 세상에 나왔고 탄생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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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또 예수님께서 함께하고 계심을 언제 많이 느끼세요?
예.
저는 뭐 이렇게 정말 이거는 뭐 꾸며서 하는 얘기가 아니고 제가 13살 때 나에게 고통이, 그 육체적인 고통이 찾아왔을 때 이후로 대부분 저는 삶의 모든 순간에 그분이 함께 하신 거를 정말로 느껴요.
네.
좋을 때나 뭐 기쁠 때, 행복할 때, 슬플 때, 어려울 때. 근데 더 이렇게 깊이 느껴지는 때가 내가 힘들 때 혹은 또 고통받은 그런 이웃들의 힘든 것을 보고 있을 때 더 절실하게 느껴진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오늘 저희와 아쉽지만 마무리할 시간이 됐는데요.
예.
첫 시간 함께 하셨는데, <laughs> 네.
벌써요? <laughs> 벌써 마무리라고요?
벌써 됐습니다, 선생님. 벌써 마무리입니다.
안 돼! <laughs> 예, 예.
<laughs> 첫 시간 함께 하셨는데 어떠셨어요?
예. 아, 정말 행복했어요. 누군가 지금 우리 그 광주 또 전남 제 고향 지역에 우리 이웃들이 함께한다는 거를 생각하니까 그분들 안에 또 그분이 함께하고 계시는구나 이렇게 느껴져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는 어떤 곡으로 이야기를 나눠볼까요?
다음 시간에는 예수님 어서 오세요.
네, 예수님 어서 오세요.
라는 거 어서 오세요.
이 곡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지 기대해보면서 선생님 인사 나누겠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내가 밤길을 가고 있을 때 누군가 등불 밝혀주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한빛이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등불 밝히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 내가 미움에 떨고 있을 때 누군가 날 위해 아파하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용서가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아파하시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 내가 고난에 울고 있을 때 누군가 날 위해 기도하는 이 있음을 생각하니 내 맘에 위로가 가득 차 주님의 사랑을 노래하네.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기도하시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 예수 내 기쁨, 예수 내 평화, 날 위해 등불 밝히는 예수 내 희망, 예수 내 생명, 작은 나의 기쁨.